안녕하세요. 시각디자인학과 22학번 김수빈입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Educational BAU Study! 바로바로 타과생의 수업을 알려줘인데요. 그 첫 번째 수업으로 오늘은 시각디자인학과의 캐릭터 디자인을 통해서 다른 과 학생들이 자신의 학과의 캐릭터를 직접 만들어 보게 됩니다. 저희는 총 5가지의 단계를 통해서 캐릭터를 만들어 보게 될 거고요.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캐릭터 디자인의 1단계 시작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 과의 컨셉을 정해야 되는데요. 컨셉의 단어들을 선정을 해주시면 좋고요. 이 단어들을 파생을 시켜서 그것과 연관된 색감이나 그리고 컬러, 그리고 동작들을 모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렇게 키워드들을 정해줍니다. 두 번째, 학과별 특징인데요. 학과별 특징들은 어떤 특징이 있냐라고 저의 과의 예시를 든다면, 먼저 첫 번째로 디자인이라는 요소가 있겠죠. 즉, 미술, 예체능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고요. 그래서 조금 더 색깔을 다채롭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동작은 디자인과라고 한다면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모습이 연상이 되거나, 아니면 디자인 미술 학부라고 좀 더 크게 본다면 물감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타블렛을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들고 있는 소품들이 연상이 되죠. 그래서 소품들도 지금 연관을 지어서 떠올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캐릭터의 비율을 정해줄 건데요. 앞서 나왔던 캐릭터들을 연상을 시켰을 때 이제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이미지들을 가지고 먼저 만약에 1등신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1등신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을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움이 있겠죠. 하지만 귀여움이라던가 좀 아기자기함의 표현은 쉽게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2등신을 표현을 해보자면, 2등신 또한 이제 움직임의 표현이 조금 더 다양해질 수 있겠는데요. 얼굴의 비율이 커서 아기 같은 이미지가 좀 많이 연상이 되고요. 귀여움도 강조가 되고, 근데 이제 움직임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3등신이 이제 나오게 되죠. 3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움직임도 어느 정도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얼굴 표정이나 이제 옷에 가는 이제 옷과 관련된 디자인들도 좀 더 구체적으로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2등신은 동물을 연상을 시켜서 같이 접목시켜서 하는 디자인이 많고요. 이 친구들은 사물, 그리고 3등신으로 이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사람과 같은 형태로 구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4등신, 5등신, 6등신 등의 비율들이 나오게 되고요. 5등신 이상으로 가면 갈수록 동작의 정확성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그리기가 쉽지가 않은 부분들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캐릭터 비율을 하나를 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3등신이 제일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마스코트 정도라는 생각으로 디자인을 하신다면 2등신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표정입니다. 표정은 이제 각자 얼굴들의 표정이 이제 다양한 감정들이 있을 텐데요. 자기 학과의 대표적인 특징들을 가지고 이제 선정을 하셨을 텐데, 과제량이 많아서 이제 조금 힘들어하는 표정 같은 게 있겠죠. 하지만 이제 학과 친구들의 표정은 되게 밝습니다. 밝고 행복한 이미지, 생동감이 있고 유쾌하고 발랄하다, 이런 느낌이 있겠죠? 그러면 그 표정에 맞는 얼굴들을 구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기준으로 얼굴 눈의 비율과 만약에 코가 있다면 코의 비율, 그리고 입의 사이즈들을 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과제가 밀렸다 했을 때 이렇게 화들짝 놀란 이런 문구들도 같이 넣어주시면 좋고요. 이런 표현적인 느낌도, 그리고 절망적인 느낌, 과제가 밀려서 당황스러워하는 표정, 그리고 평소에는 디자인을 발랄하게 하는, 이렇게 발랄하게 하는 느낌들이 있겠죠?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정도의 표정들을 적어주실 거고요. 표정들을 다 스케치를 해주시면 이제 포즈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포즈는 자신의 학과가 제일 많이 하는 행동들을 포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리를 한다면 이제 소품 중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휘핑기를 가지고 있고, 만약에 컴퓨터나 글을 쓰게 된다면 연필이나 그리고 컴퓨터 아니면 키보드 같은 게 있겠죠? 이런 것과 같이 이제 소품들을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리를 한다면 요리를 하고 있는 포즈, 춤을 춘다면 춤을 추는 포즈, 그리고 타이핑을 한다면 앉아있는 포즈도 괜찮습니다. 앉아있을 때는 책상을 기준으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상반신만 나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있고 몸이 연결이 되어 있고 팔을 뻗어서 뭔가를 타자를 치고 있는 모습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5가지 포즈까지, 포즈는 한 세 가지 정도를 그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다양한 포즈들이 있다면 이제 다양한 포즈들을 가지고 세 가지를 선정을 해준 다음에 이제 결과를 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탁과생들이 총 디자인을 해주실 거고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디자인이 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예술대학교 극작전공 22학번 김은경입니다. 시각 디자인 전공 수빈님의 캐릭터 제작 튜토리얼 영상을 참고하여 저희 극작과의 캐릭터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로 과의 컨셉을 정해보았습니다. 극작 전공을 단어로 표현하자면 조용한, 특색 있는, 정적인, 감성적인, 다재다능한 등의 단어들로 표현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관련된 단어들을 떠올려 보니 조용하기도 하면서 여러 방면에서 열정 있게 활동하는 과의 세부적인 컨셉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극작과의 특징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종류와 장르를 불문하고 연극, 영화, 드라마, 뮤지컬, 예능 등 다양한 분야의 대본을 창작하는 과라는 특징이 가장 먼저 떠올랐고, 글을 쓰는 것이 주된 과제이다 보니 노트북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나아가 책이나 필기도구 등 글과 관련된 소품들을 연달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캐릭터의 비율을 정해보았습니다. 튜토리얼 영상에서 추천해주신 대로 캐릭터를 만들었을 때 가장 효과적이고 기본적인 3등신의 비율을 선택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캐릭터의 표정들을 그려보았습니다. 저희 과가 과제량이 많은 편이라 피곤함이 드러나는 표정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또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는 과의 특성상 여러 방면에서 열정적으로 활동하는 학우분들을 떠올리니 열정적인 모습이 드러나는 표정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과제가 창작이나 아이디어로 이루어지기도 하고 끊임없이 창작물을 수정해야 하기 때문에 고민하는 표정도 저희 과의 특징적인 표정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캐릭터의 포즈를 그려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포즈는 책상 앞에 앉아있는 포즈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글을 쓰는 학과이다 보니 책상에 앉아 노트북으로 텍스트를 작업하는 모습이 떠올라 그리게 되었습니다. 또 아무래도 글을 쓴다고 하면 연필이라는 소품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것 같아 특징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연필을 들고 있는 포즈도 그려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류를 가리지 않고 극작과 관련된 다양한 분야들을 배우다 보니 여러 대본들을 다재다능하게 창작하는 모습이 떠올라 이와 관련된 포즈도 그려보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저는 3등신 비율, 피곤하지만 밝은 표정, 책상 앞에 앉아있는 포즈를 활용하여 캐릭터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린 극작 전공의 캐릭터는 이렇습니다. 부족한 그림 실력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확실히 타과 전공생의 튜토리얼 영상 수업을 듣고 난 후 단계적으로 캐릭터를 제작하게 되다 보니 평소보다 훨씬 더 순조롭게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예술대학교 실용댄스과 22학번 조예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튜토리얼 영상을 보며 열심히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의 컨셉을 정해보았습니다. 저는 실용댄스과의 컨셉을 장르별 특징 살리는 데에 초점을 맞췄고, 많은 장르 중 locking, waacking, breaking의 매력을 담은 캐릭터들을 그려볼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학과별 특징에 대해 생각해보았습니다. 실용댄스과는 스트릿 댄스 트랙, choreography 트랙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그중 제가 배우고 있는 스트릿 댄스 트랙의 많은 장르들 중 펑키한 매력을 가진 락킹과 남다른 끼를 가진 waacking, 범접할 수 없는 멋을 지닌 브레이킹 장르를 그려보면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은 캐릭터 비율을 정해보았습니다. 실용댄스과의 특성상 몸을 많이 움직이다 보니 1등신과 2등신으로 그리면 동작을 보여주는데 무리가 있을 것 같아 3등신으로 그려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캐릭터의 포즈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Locking 포즈는 two kick이라는 테크닉으로 정했고, waacking은 waack을 잡은 채 posing을 잡고 있는 포즈로 정했습니다. 마지막 breaking은 날기라는 테크닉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Funky함이 제일 큰 특징인 locking은 잔망스러운 듯한 표정이 나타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고, 자신만의 매력이 다 다르면서 강한 waacking은 임팩트 강한 표정이 나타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지막으로 breaking에서는 모자를 쓰고 웃고 있는 입만 보이는 표정을 그린다면 비보이, 비걸들의 범접하지 못하는 멋을 잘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린 실용댄스과의 캐릭터는 이렇습니다. 정말 어려웠지만 tutorial 영상에서 단계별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설명해 주셔서 조금은 수월하게 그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연예술경영전공 정한비입니다. 시각디자인과 수빈님이 해주신 수업에 따라서 저희 과의 캐릭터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공연예술경영 전공을 생각했을 때 저는 꼼꼼한, 조용한, 리더십 있는, 활동적인 등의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학과별 특징 더 자세한 내용을 생각해보니 저희 과 공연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했습니다. 공연 스태프나 마케팅, 연출, 무대 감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중 무대 뒤에서 공연을 직접 만들어가는 것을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큐시트나 timetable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품으로 종이와 펜을 그렸고 무대 뒤에 있기 때문에 검정색 옷을 입어야 해서 주요 색상은 검은색으로 작업했습니다. 표정 5가지는 놀람, 좌절, 감동, 피곤, 행복으로 잡았습니다. 무대에서는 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놀라기도 좌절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감동을 얻어간다고 생각합니다. 또 공연 하나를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피곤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나면 더 큰 뿌듯함과 행복이 오기 때문에 마지막 표정은 행복을 그렸습니다. 포즈는 첫 번째 공연 시작 전 조명을 체크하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두 번째는 공연을 진행하며 고민하는 모습을 그렸고, 마지막 세 번째는 공연이 끝난 후 행복하고 뿌듯함을 느끼는 모습을 그렸습니다.
제가 그린 공연예술경영의 캐릭터는 이렇습니다. 짧은 수업이었지만 수업을 듣고 나니 조금 더 단계적이고 체계적으로 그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열심히 자신의 학과 캐릭터를 그려주셨네요. 이제 개별적으로 한 분 한 분씩 피드백과 함께 캐릭터를 정돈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윤경님은 자신의 학과의 대표적인 특성이 담긴 표정과 소품의 사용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연필이라는 소재는 캐릭터의 귀에 꽂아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피곤함을 표현할 주변 표현들을 추가해 주었습니다. 색상을 입히자면 성실하고 피곤하지만 밝은 표정인 그런 감정이 어울리는 호박색으로 배경을 씌워주면 더욱 잘 어울리겠네요. 두 번째는 예신님의 비보잉을 하는 캐릭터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캐릭터가 움직임이 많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5에서 6등신으로 설정을 하신 것 같고요. 움직임을 그리기가 어려울 땐 도형으로 먼저 잡아주고 그리면 편하답니다. 흘러내리는 옷의 표현도 같이 그려준다면 디테일이 올라갈 수 있어요. 활동적이고 힙한 색의 옷 색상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한빈님의 조명을 받는 캐릭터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잘 그려주셔서 수정할 것이 별로 없었는데요. 이목구비의 배치와 비율이 수정이 조금 필요해서 도형으로 위치를 잡고 잘 그려주겠습니다. 물건을 들고 있을 때 손이나 발을 과장시켜주면 더 눈에 잘 띄겠죠? 이렇게 모두들 그려주신 캐릭터를 수정해서 완성해 보았습니다. 각 학과의 개성이 잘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다들 열심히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